여러분이 매일 사용하는 무언가를 소홀히 해서 자신도 모르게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이는 치아, 손, 심지어 피부도 아닙니다. 바로 위생관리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잊어버리는 신체 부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최대 87%의 사람들이 이 부위를 제대로 청소하지 않으며 이런 간과가 전반적인 건강과 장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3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노인학 전문의 김은주 박사는 최근 대화에서 이러한 익힌 부위에 대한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고, 이는 제 일상 위생에 대한 관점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단순히 양치질하거나 샤워하는 것 이상으로 일상에서 간과된 이 부위들이 더 길고 건강한 삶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 필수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고 알림벨을 활성화해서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1. 혀, 입에서 가장 간과되는 부위. 혀는 구강위생에서 가장 간과되는 부위 중 하나로 단순히 맛을 느끼는 기관을 넘어 전반적인 건강에 놀라울 정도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치아를 닦고 잇몸을 관리하는 데 집중하지만 정작 혀 청소는 뒷전으로 밀려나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혀의 상태는 구강 건강뿐만 아니라 신체 전반에 걸친 웰빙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구강 건강 전문가인 김은주 박사는 혀 표면에 약 700종 이상의 박테리아가 서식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중 일부는 단순히 불쾌한 냄새를 유발하는 수준을 넘어 구취, 충치, 잇몸 질환, 심지어 전신 감염을 일으킬 수 있는 잠재적으로 해로운 병원체입니다. 하루 동안 혀는 음식물 찌꺼기, 죽은 세포, 그리고 각종 이물질을 모아 얇은 백태나 끈적한 막을 형성합니다. 이를 방치하면 구취의 주된 원인이 될 뿐만 아니라 해로운 박테리아가 침을 통해 소화계로 혹은 상처를 통해 혈류로 유입되어 심장 건강이나 면역 체계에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성을 이해하기 위해 집안의 공기 필터를 비유로 들어볼까요? 공기 필터가 먼지와 오염 물질로 막히면 집 전체의 공기질이 떨어지고 결국 거주자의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혀도 마찬가지입니다. 혀가 더러우면 구강이라는 집의 공기질, 즉 건강 상태가 나빠지는 셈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혀 청소는 복잡하거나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이 아닙니다. 하루에 단 몇 분만 투자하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간단한 습관입니다.
이를 위해 혀 스크레이퍼나 칫솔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거울 앞에 서서 혀를 내밀고 혀의 가장 안쪽에서부터 앞쪽으로 부드럽게 몇 번 긁어내면 됩니다. 마치 더러워진 주방 카운터를 부드러운 행주로 닦아내는 것처럼 철저하면서도 지나치게 거칠지 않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너무 세게 문지르면 혀 표면이 손상되어 오히려 염증이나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혀 청소는 언제 하는 것이 좋을까요? 전문가들은 아침과 취침 전 하루 2번 실천할 것을 권장합니다. 아침에는 밤새 쌓인 박테리아와 백태를 제거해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고, 취침 전에는 낮 동안 축적된 찌꺼기를 없애 구강을 깨끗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저녁에는 혀가 하루 종일 사용된 후라 민감할 수 있으니 아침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다루는 것이 좋습니다. 사용하는 도구도 중요합니다. 혀 스크레이퍼는 플라스틱이나 금속으로 된 전용 도구로 칫솔보다 효율적으로 백태를 제거할 수 있어 선호됩니다. 만약 칫솔을 사용한다면 부드러운 모를 선택하고 혀 전용으로 따로 보관하는 것이 위생적입니다. 이 간단한 습관이 가져오는 이점은 놀라울 정도로 다양합니다. 먼저, 혀가 깨끗해지면 미각이 한층 예민해져 음식의 맛을 더 풍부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구강 내 박테리아 부하가 줄어들면서 에너지가 증가하고 전반적인 구강 건강이 향상됩니다. 이는 단순히 치과 검진 결과로만 확인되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체감할 수 있는 변화로 나타납니다. 제 친구 민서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민서는 3개월 전부터 혀 청소를 일상에 추가했는데 그 후 정기 치과 검진에서 치과 의사가 구강 건강이 눈에 띄게 개선되었다고 놀라워했다고 합니다. 민서 본인도 음식 맛이 더 생생하게 느껴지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안이 훨씬 개운하다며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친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친구 준호의 사례도 주목할 만합니다. 준호는 오랫동안 만성 구취로 고민하며 자신감을 잃고 사람들과의 대화에서도 불편함을 느끼곤 했습니다. 양치질과 가글을 열심히 해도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던 그는 우연히 혀 청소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고 매일 저녁 혀 스크레이퍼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주 만에 구취가 현저히 줄었고 숨결이 자연스럽고 상쾌해졌습니다. 준호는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렇게 큰 변화를 느낄 줄 몰랐다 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적극 추천하고 다닙니다.
혀 청소는 작은 노력으로 큰 보상을 가져오는 습관입니다. 구강 위생에 숨겨진 열쇠라 할 수 있는 혀를 관리함으로써 단순히 구취를 없애는 것을 넘어 미각의 즐거움, 에너지 충전, 그리고 신체 전반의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아직 혀 청소를 실천하지 않고 있다면 오늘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거울 앞에 서서 혀를 내밀고 부드럽게 긁어내는 몇 초의 시간이 당신의 하루와 건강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2. 발, 건강의 기초. 이제 발에 주목해보죠. 발은 몸의 기초 역할을 합니다. 매일 몸 전체의 무게를 지탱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샤워할 때 잠깐 헹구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김은주 박사는 오랜 경력 동안 노인들과 함께 일하며 발을 집의 기초에 비유합니다. 기초가 약하거나 손상되면 그 위에 쌓인 모든 것이 고통받기 시작하죠. 나이가 들수록 순환 문제나 이동성 문제에 더 취약해지면서 이 말이 더욱 사실이 됩니다. 발은 26개의 뼈, 33개의 관절, 100개 이상의 근육, 힘줄, 인대로 구성됩니다. 이렇게 많은 부위가 움직이기에 적절한 발 관리가 균형과 이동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발의 순환 불량은 부종, 차가운 발가락, 피부색 변화를 일으킬 수 있으며 이는 잠재적인 건강 문제를 알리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에게 발 관리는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어 더욱 중요합니다. 치료하지 않으면 심각해질 수 있죠. 다행히 건강한 발을 유지하는 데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루 몇 분이면 충분한 발 관리 루틴으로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과 부드러운 수건으로 발을 씻고 발가락 사이에 쌓이기 쉬운 먼지와 습기에 특히 주의하세요. 완전히 말린 후 발등과 발바닥에 소량의 보습제를 바르세요. 하지만 발가락 사이는 과도한 습기가 곰팡이 감염을 유발할 수 있으니 보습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 제 73세 이웃 태영은 발에 신경 쓰지 않다가 발가락 사이 변색을 발견했습니다. 의사를 찾은 후 곰팡이 감염 진단을 받았죠. 매일 제대로 발을 씻기 시작한 후 감염이 사라졌고 균형이 크게 좋아져 걷기가 훨씬 편해졌습니다. 3. 겨드랑이, 잊혀진 해독 시스템. 겨드랑이가 냄새를 막기 위해 정기적인 청소가 필요하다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겨드랑이가 단순히 냄새의 원천이 아니라 우리 신체의 해독 시스템에서 생각보다 훨씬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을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겨드랑이에는 림프절이 자리 잡고 있는데 이 림프절은 독소를 걸러내고 감염에 맞서 싸우는 중요한 기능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림프절은 우리 몸의 면역체계와 순환계의 핵심적인 일부로 신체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겨드랑이를 제대로 청소하지 않으면 박테리아, 땀, 그리고 데오도란트 같은 제품이 쌓이게 되어 이 중요한 과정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축적물은 염증이나 감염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혈액과 림프액의 순환을 저하시켜 전반적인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문제는 더욱 두드러집니다. 피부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얇아지고 민감해져 외부 자극에 취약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철저한 청소 없이 데오도란트를 과도하게 사용하거나 비누 잔여물을 제대로 씻어내지 않으면 피부에 발진이 생기거나 모공이 막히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미용적인 문제를 넘어 피부 건강과 림프 시스템의 기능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림프 건강 전문가인 박지연 박사는 깨끗하게 유지된 겨드랑이는 림프 시스템이 최적으로 작동하도록 도와주며 이를 통해 신체가 효과적으로 해독을 하고 면역 기능을 유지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녀는 또한 겨드랑이 위생이 신체의 자연적인 균형을 유지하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러 연구를 통해 입증해왔습니다. 그렇다면 겨드랑이를 제대로 청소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샤워 중에 부드러운 수건이나 스펀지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손으로 직접 문지르는 것보다 도구를 활용하면 피부의 자극을 줄이면서도 더 깊이 있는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문지르는 동작을 추천합니다. 마치 섬세한 유리잔을 닦듯이 철저하면서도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합니다. 겨드랑이의 피부는 다른 부위에 비해 얇고 접힌 부분이 많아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팔을 들어 올린 상태에서 반대 손을 사용하면 구석구석 닦기 어려운 부위까지 깨끗이 닦을 수 있어 더욱 효과적입니다. 청소 후에는 반드시 비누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깨끗이 헹구는 과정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잔여 비누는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자극을 유발할 수 있어 정성 들여 한 청소의 목적을 무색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헹굼 후에는 부드러운 수건으로 톡톡 두드리며 물기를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문지르며 닦으면 민감한 피부의 마찰로 인한 손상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추가로 피부가 특히 민감한 경우에는 무향, 저자극성 비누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러한 습관의 효과를 보여주는 사례로 65세 퇴직 교사 수진 씨를 들 수 있습니다. 수진 씨는 오랫동안 잦은 겨드랑이 발진과 불편함으로 고생해왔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더운 날씨나 땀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자 해결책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결국 피부과 전문의의 조언을 받아 화학 성분이 강한 제품 대신 부드러운 비누로 바꾸고 매일 샤워 시 겨드랑이를 철저히 청소하는 루틴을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 몇 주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발진이 줄어들고 피부가 매끄러워졌으며 자극으로 인한 따끔거림도 사라졌습니다. 수진 씨는 이렇게 간단한 변화로 이렇게 큰 차이를 느낄 줄 몰랐다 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수진 씨의 사례에서 보듯 겨드랑이 청소는 단순히 위생을 넘어 피부 건강과 림프 시스템의 효율적인 작동을 돕는 중요한 습관입니다. 이는 결국 신체의 전반적인 웰빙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겨드랑이를 깨끗이 유지하는 것은 작은 노력에 비해 큰 보상을 가져다주는 일입니다. 매일 몇 분을 투자해 이 부위를 관리한다면 냄새 걱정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신체가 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도 오늘부터 겨드랑이 청소에 조금 더 신경 써보는 것은 어떨까요? 4. 비강, 신체의 공기 정화기. 호흡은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자동 과정이지만 얼마나 잘 호흡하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코는 단순히 공기를 들이마시는 역할을 넘어 신체의 자연 공기 정화기입니다. 숨쉬는 공기에서 먼지, 알레르기 유발 물질, 박테리아, 기타 해로운 입자를 걸러내 폐로 가기 전 보호합니다. 비강은 섬모라는 작은 털과 점액층으로 덮여 있어 이물질을 가두고 호흡기를 보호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비강이 점액, 먼지, 알레르기로 막힐 수 있습니다. 이런 축적은 코막힘, 부비동 압력, 심지어 수면 장애나 만성 부비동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비강이 전반적인 건강과 편안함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모릅니다. 관리하지 않으면 제대로 호흡하기 어려워져 수면과 신체 활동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알레르기나 부비동 문제가 있다면 더 심하죠. 비강 관리는 신체가 유해 물질을 효과적으로 걸러내는 데 필수적이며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이 영상을 아직 보고 있고 이 내용이 유용하다면 아래 1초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함께하고 있다는 걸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69세 퇴직 건설 노동자 영호는 알레르기가 심해져 수면에 영향을 줄 때까지 비강 위생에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밤에 코막힘으로 뒤척이며 편히 잠들지 못했죠. 식염수 스프레이와 따뜻한 물로 비강을 헹구는 간단한 루틴을 시작한 후 큰 개선을 느꼈습니다. 호흡이 쉬워졌고 무엇보다 수면의 질이 크게 좋아졌습니다. 전체 에너지 수준도 올라갔고 숙면이 일정해졌습니다. 비강 관리의 가장 쉬운 방법은 아침마다 따뜻한 물이나 식염수로 코를 헹구는 겁니다. 밤새 쌓인 먼지, 알레르기 물질, 점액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죠. 만성 코막힘에는 네티 팟을 사용해 부비동을 식염수로 세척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점액, 알레르기 물질, 불편함을 유발하는 이물질을 씻어냅니다. 공기가 잘 통하고 호흡이 방해받지 않도록 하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따뜻한 샤워나 뜨거운 물 그릇에서 나오는 증기는 점액을 풀고 공기를 열어줍니다. 뜨거운 증기가 코막힘을 풀어 호흡을 쉽게 만듭니다. 뜨거운 물 그릇 위에서 몇 분간 머리를 두거나 샤워 중 증기를 들이마시면 감기나 계절 알레르기로 인한 코막힘에 즉각적인 완화를 줄 수 있습니다. 84세 엔지니어 철민은 매년 봄이 오면 꽃가루로 인한 계절 알레르기를 두려워했습니다. 강한 증상으로 계속 휴지를 찾았고 일상 활동을 즐기기 어려웠죠. 하지만 식염수 세척과 증기 흡입을 포함한 비강 위생 루틴을 시작한 후 자유롭게 숨을 쉬며 골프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알레르기 증상이 크게 줄었고 하루 종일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간단한 습관을 일상에 추가하면 비강이 깨끗해지고 호흡이 쉬워집니다. 정기적인 비강 관리는 코막힘과 알레르기 완화뿐 아니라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숙면 후 상쾌하게 일어나거나 코막힘 없이 활동을 즐기는 등 비강 관리는 기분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5. 배꼽, 숨겨진 박테리아의 온상. 마지막으로 위생에서 가장 간과되는 신체 부위 중 하나인 배꼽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잊기 쉽지만 연구에 따르면 배꼽에는 수십 가지 박테리아가 서식할 수 있습니다. 따뜻하고 습한 배꼽 환경은 박테리아가 번식하기에 이상적입니다. 제대로 청소하지 않으면 박테리아가 쌓여 냄새, 자극, 심지어 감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배꼽을 단순한 작은 오목한 부분으로 치부하기 쉽지만 관리를 소홀히 하면 피부와 전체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75세 퇴직 간호사 혜진은 배꼽 위생의 중요성을 힘들게 배웠습니다. 이 부위 청소에 신경 쓰지 않았지만 정기검진에서 배꼽의 경미한 감염을 발견했죠. 오랫동안 눈치채지 못한 박테리아 축적이 원인이었습니다. 이 부위에 주의를 기울여 정기적으로 청소한 후 감염이 사라졌고 모든 부위를 깨끗이 유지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배꼽 청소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입니다. 부드러운 수건과 따뜻한 물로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배꼽 주변 피부가 민감할 수 있으니 자극을 피하도록 조심하세요. 배꼽이 깊다면 몸을 약간 앞으로 기울여 물이 자연스럽게 빠지도록 하세요. 청소 후에는 부드럽게 두드려 말려 습기가 남지 않게 하세요. 습기는 박테리아 성장을 촉진하니 건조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배꼽 청소는 작은 일처럼 보이지만 전체 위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 간단한 단계를 일상에 추가하면 감염, 냄새, 자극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숨겨진 이 부위에 잠깐 주의를 기울이면 기분과 위생에 대한 자신감이 눈에 띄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론. 지금까지 혀, 발, 겨드랑이, 비강, 배꼽이라는 5가지 간과되기 쉬운 신체 부위가 전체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걸 알아봤습니다. 매일 몇 분만 더 투자해 이 부위를 관리하면 불편을 예방하고 위생을 개선하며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혀를 닦아 숨결을 상쾌하게 하거나 발에 필요한 관리를 해주거나 비강 위생에 더 신경 쓰는 등 작은 변화가 시간이 지나 놀라운 결과를 가져옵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실천하는 작은 습관이 큰 성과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이 영상에서 배운 한 가지를 일상에 추가할 계획이 있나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시고 팁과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 버튼을 누르며 이 간단한 건강 팁이 도움이 될 사람과 공유해주세요. 유튜브 채널 구독도 잊지 말고 해주세요. 앞으로 이런 콘텐츠를 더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지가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응원하겠습니다.